잘 하는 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은
저는 그래서 사실 사업주분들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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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우리는 온라인 사업을 하려면 네이버를 벗어날 수는 없죠.
네. 그쵸. 아직까지는 네이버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게 현실이죠. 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요? 투트랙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오늘은 투비 마케팅 그룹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비마케팅 그룹의 백기성 대표라고 하고요. 저희는 현재 퍼포먼스 바이럴 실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대표님이 생각보다 많이 젊으셔갖고 사실 저는 좀 사실 처음에 뵀을 때 많이 놀랬거든요.
네. 네네. <laughs> 한 5년 정도 했고, 네, 나이는 어리지만 좀 오래 한 편입니다, 지금.
빨리 사업을 빨리. 와, 지금 그렇죠. 뭐 나이가 중요하진 않죠.
네. 네.
뭐 오늘 이렇게 모신 이유는요, 마케팅 좀 생소한 부분이 많거든요.
네.
처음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은 진짜 전문가를 모셔서 여쭤보는 게 저는 좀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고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간단하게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네네네.
네, 네이버 쇼핑 광고란 무엇인가요?
일단 네이버 쇼핑 광고라고 하면은 쇼핑은 다 아시겠지만 하나의 카테고리고요. 네, 그 카테고리 내에서 CPC 형태로, 그러니까 클릭당 광고 비용이 지불되는 광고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릭당 비용을 400원으로 측정해 놓는다 하면은 400원에 하나는 키워드 순위를 잡아주고요.
예.
그 다음에 소비자가 클릭할 때마다 이제 400원씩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잘 하는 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네.
그러면은 어떤 게 있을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 사실 키워드가 제일 중요하죠.
네.
사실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자기들 메인 키워드밖에 생각을 안 해요.
네.
자기가 주방용품을 판다, 칼이면 그냥 칼, 의류면은 니트, 코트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안 하세요.
네. 네. 네.
해봤자 여성 코트, 남성 코트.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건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클릭당 광고 비용이 높고요.
네.
한번 클릭당 비용이 높고 그 다음에 그 검색량이랑 그 클릭수가 높기 때문에 효율이 그만큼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 경쟁이 심하잖아요.
네, 그렇죠.
다 들어가려고 할 테니까.
네.
그래서 쇼핑 광고를 처음 시작하신다면은 키워드를 못해도 30개 이상은 뽑아보시는 게 좋아요. 네, 관련 키워드들로 해서 30개를 자기 업종에 맞는 키워드를 뽑으신 다음에 자기한테 중요한 순서대로 이렇게 순위를 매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키워드라고 하면은 의류라고 하면은 사실 여성 코트, 여성 니트, 그 다음에 맨투맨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자기 의류를 팔 수 있는, 파생될 수 있는 키워드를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겨울이라고 하면은 연말도 있을 거고 신년에도 있을 거고 하면은 신년의 룩, 연말 룩 이런 키워드를 한번 뽑아보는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는 네이버 쇼핑 광고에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키워드가 자동으로 추출이 돼 갖고 내가 키워드를 정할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게 소재에 따라 다르긴 해요. 근데 보통 요즘에 제목 자체를 올릴 때 자기가 넣고 싶은 키워드들 있죠?
네. 네.
그게 다 거기다가 들어가게 해놔요. 그래서 뭐 요즘에 그 스마트 스토어 운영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뭐 코트라고 해서 뭐 옛날에는 러블리 코트 이런 식으로 올렸잖아요.
아. 네네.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러블리 코트, 그 다음에 여성, 신연애 이런 식으로 쭉 뒤에다가 나열을 해놔요.
네.
제목에다가.
근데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너무 제목이 길어도 좋지 않은 게 있고, 어떤 또 상품은 제목이 길면은 또 노출이 되는 것도 있고, 이게 로직을 좀 참 알기가 어려워요.
네. 네. 음. 음. 그쵸. 사실 네이버에서 로직을 계속 바꾸니까.
네, 너무 많이 바꾸니까.
왜냐면, 네.
이게 보니까 카테고리별로 바꾸는 경우도 있고, 소분류별로 바꾸는 경우도 있고, 이게 상품별로도 어떤 거는 길면 안 되고 짧아야 되고, 이런 게 계속, 예.
네. 그죠. 네. 네. 맞아요. 키워드별로도 바뀌고 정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네이버가 아니면.
그죠. 그죠.
하지만 저희처럼 이걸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저희 같이 연구를 하다 보면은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음,
고구마라는 키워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커피 메이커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 상위에 올라와 있는 거 보면은 어떤 거는 그 판매처가 53개 이렇게 있는 키워드들이 있고, 아니면은 그냥 자기 스마트 스토어 이름만 올라가 있고 그걸로 키워드 상위 노출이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음.
이걸로 보면은 뭐 판매처가 만약에 53개가 걸려 있잖아요.
네.
키워드들에.
네.
그러면은 이거는 판매처가 묶여 있어야지만 구매가 많이 일어나도 상위에 올려준다는 키워드들이에요. 근데 대신에 의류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판매처가 안 묶여 있고 제 것만 올라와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구나.
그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 스토어만 열심히 팔아도 상위로 올려준다는 키워드들이에요.
경쟁 강도라는 말 아시죠?
네네네, 알죠.
네. 도대체 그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그러니까 쇼핑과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한 달 동안 검색량 대비 쇼핑몰이 차지하는 비율로 해서 쇼핑몰 수가 적으면 자기가 좀 더 그 경쟁적인 키워드라고 생각해서 그 키워드를 자기 뭐냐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나 상품명에 이렇게 녹여 넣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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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자연 있어요?
있죠. 네.
대표님도 그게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쵸. 당연하죠.
그러면은 말씀하셨던 아까 그 키워드 추려놓는 게 말씀하신 그 10개 정도 생각하라고 하는 게 그런 경쟁적인 키워드를 뽑아서 하라는 거죠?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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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네네.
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 소상공인분들이 뭐 기업들처럼 금액을 많이 쓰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검색료 뭐 10만짜리, 100만짜리 이런 키워드를 소싱해야 되는 게 아니고 5천에서 8천짜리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강의를 하면서 1000에서 2000 사이의 키워드를 많이 노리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
같은 맥락인 거네요.
그쵸. 같은 맥락이죠. 네.
그래서 예산이 많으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큰 업체들 같은 경우는 쇼핑에만 뭐 한 달에 3천, 5천 이렇게 써요. 근데 지금 소상공인분들은 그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은 네, 최대한 경쟁력은 낮고 검색량이 낮더라도 이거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덜 지출을 한 다음에 네, 그걸로 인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걸 노리셔야 돼요.
100만 원 써도 많이 쓰는 집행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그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자연적인 노출을 많이 노려서, 예, 어쨌든 구매로 전환시키는 게 일단 노출을 시키는 게 우선이고, 그쵸?
그쵸? 그쵸? 네네.
사실 구매 전환 여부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상품을 얼마나 좋은 상품을 가지고 오는지 아니면 상품 상세 페이지를 얼마나 잘 만드는지 그건 이제 사업자의 역량인 거고, 유입까지 시키는 것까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대표님의 역할이신 거잖아요.
음, 그죠? 그쵸? 네네.
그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다른 거는 유입도 저희가 CPC를 진행하기 때문에 유입까지 시켜주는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구매 전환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네.
네, 구매 전환이 일어나게 하려면 지금 소비자 통계상, 심리 통계상 63%에서 67%는 이제 후기를 보고 구매를 해요.
네. 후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평이랑 그리고 구매 개수, 사람들이 이걸 얼마나 샀는지, 구매평이 몇 개나 있는지, 그리고 이 사이트를 이탈해서 후기를 찾아봤을 때 얼마나 좋은 후기들이 깔려 있는지, 이걸 본 다음에 다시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게 되거든요.
야, 역시 전문가들은 준비 안 해도 말이 술술술 나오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사실 퍼포먼스 실행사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제품을 가지고 오신다고 하면은 이걸 통합적으로 저희가 다 만들어 놓는 거죠. 좋은 후기도 만들어 놓고, 좋은 구매평도 만들어 놓고, 구매 개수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유입됐을 때 이 자료들이 확보되어 있으니까 기본으로 CPC로 진행했을 때 만약에 40% 정도가 구매를 한다고 치면은 60%까지 잡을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버리는 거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쇼핑 광고랑 파워링크를 계속 사용하는데도 매출이 변화가 없는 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네. 네. 네네.
왜 그럴까요?
지금 온꿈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저희가 상담을 했을 때. 근데 다 거의 80%는 이 이유예요. 후기가 없어요.
후기가 없다.
네. 대표님도 그러실 거예요. 쇼핑할 때 들어가서 본 다음에 자연스럽게 내려가서 구매평을 보게 돼요.
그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후기를 찾아보게 돼요. 왜냐면 이 제품이 아무리 얘네가 좋다고 설명해도 요즘 과대 광고가 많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신뢰가 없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본 후기를 보고 이거에 대한 구매 결정을 해요.
후기 작업도 좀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사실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온꿈사 사례를 보자면 지금 저희 저번 달에 소상공인 패키지 이용하셨던 분 중에 2주 동안 CPC를 이용했는데 하나도 판매를 못 하신 분이 계세요. 하나도 못 팔았대요. 정말로. 2주 동안 광고비는 계속 나가는데. 그래서 저희 담당자분이 확인하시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기랑 구매평이랑 이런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이 획기적이라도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다. 대표님이 과대 광고한다고 얘네가 생각할 수도 있지 않냐. 상세 페이지 그냥 잘 만들어 놓은 상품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저희가 2주 동안 후기도 만들고 구매평도 만들고 뭐 다른 거를 다 만들어서 신뢰를 쌓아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2개씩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온꿈사 들어가시면 네.
이게 뭐 처음부터 원래부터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가면서 쭉쭉쭉 나가는 거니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 우리는 온라인 그 뭘까 사업을 하려면 네이버를 벗어날 수는 없죠.
네. 그쵸. 아직까지는 네이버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게 현실이죠. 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네네네.
아, 개인적인 생각이 제일 중요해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검색 기반으로 해서 하는, 한국에서 하는 플랫폼이 네이버가 가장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어쨌든 뭐 SNS에서 확인을 하고 하더라도 네이버에 검색을 하고 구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아니면은 뭐 SNS에서 바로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 방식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그 활성화되어 있다고 보진 않고요.
네.
제 생각에는 그래도 네이버 쪽이 사실 그렇게 신뢰도가 지금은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블로그도 이제 광고라는 게 많이 인식이 되기도 했고, 네, 뭐 쇼핑도 그렇고, 뭐 다른 데도 다른 플랫폼도 그렇고, 카테고리도 그렇고, 전부 광고라는 인식이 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거를 벗어날 수 있는 플랫폼이 언젠가는 또 하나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 저는 사실 이 업을 오래 했기 때문에 온라인 비즈니스가 이제 마케팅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네.
광고를 안 하면은 전 우주에 그냥 점 하나 찍은 거예요, 사실.
음,
거기를 아무것도 광고 안 하고 고객이 찾아올 거라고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좀, 아니, 욕심도 아니고 전 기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솔직히.
그쵸. 욕심이죠. 아, 그쵸. 네.
정말 자연 노출을 잘해서 SEO를 잘해서 그런 거는 뭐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음,
근데 광고를 이제 저는 무작정 의뢰하라고는 얘기는 안 해요.
네.
첫 번째, 자기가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하고 알아야 맡길 수 있고 알아야지 전문가 쪽에서 얘기하는 내용들을 듣고 자기가 수정할 수 있는 부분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쵸.
대부분 첫 번째 오해하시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업체에 맡기면 무조건 돈 내면 다 판매가 일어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업주가 노력하지 않으면 광고를 써도 효과는 거의 없어요.
음, 네. 음. 네. 이게 정말 정답입니다.
네.
이거는 네. 저희는 도와드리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저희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좀 더 체계적으로 도와드릴 수는 있겠죠. 근데 본인 자체가 마케팅에 관심이 없고 그냥 난 이제 맡겼으니까 얘네가 알아서 다 해줄 거야.
되겠지?
이제 잘 되겠지.
그거는 아니에요.
이런 마인드로 사업에 접근하시면 절대 저는 사업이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맡겨놓고 있으면 사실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게 사실 저는 좀 많이 안타까워요.
음,
근데 그렇다고 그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아, 이건 이렇게 합니다, 이건 저렇게 합니다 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입장은 또 못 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사실 큰 돈이잖아요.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되게 소중한 돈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자신도 철저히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와 컨셉이 맞다고 생각할 때 그때 의뢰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사업주 분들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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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한번 겪어봐야 돼요. 네.
맞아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오시면 당연히 니네가 해줬으니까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안 해보셨으니까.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네네.
예.
네.
근데 그분들 마음은 또 10분 이해해요.
그죠. 네네.
예, 이해는 해요.
네, 저도 제가 제 사업을 만약에 마케팅을 안 하고 했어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잘 되시는 업체 보면은 저희한테 맡기셔서 잘 되시는 업체 보면은 저희보다 관심이 더 많으신 분들이 많고 사실 저희한테 더 귀찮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키워드 이거 넣어보는 게 어때요? 이거 넣어보는 게 어때요? 이번에 제품 이거 해보는 게 어때요? 이거 후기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이런 식으로 저희를 귀찮게 하셔야지. 네, 그냥 맡겨놓고 이번 달에 뭐 하셨어요? 이런, 네네.
네, 전화 이제 계속 올 거예요. 그러면 이거 영상 나가고.
네.
<laughs>
그리고 상담받는 거는 사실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는 무료 상담이 원칙이니까.
그죠, 뭐. 네.
그래서 궁금하신 거 다 빼먹으시고, 네, 최대한 혼자 하실 수 있는 부분은 해보시고, 네, 그죠?
그래야지 또 오래 가요. 그런 고객들이 아, 이게 이렇게 해서 하니까 되는구나.
네,
내가 또, 그리고 나도 알아야 돼요. 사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공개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우리 온꿈사 회원들 성심성의껏 도와주실 거죠?
네, 그럼요.
네.
지금도 사실, 네네, 네,
정말 성심성의껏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한 분 한 분 간절하지 않은 분들이 없거든요. 근데 다들 사연이 있고 온라인 쇼핑몰까지 하게 되시는 게 이제 그게 꿈이어서 오신 분들도 있지만 새로운 세컨 잡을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그쵸. 네,
좀 상처를 많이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서 좀 그냥 내가 아는 사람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좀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저희가 사실 마케팅 회사라는 게 지금 통계상으로 보면은 만족도가 20%에서 30%밖에 안 돼요. 네, 광고주 입장에서 봤을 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예.
근데 지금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는 소상공인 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온꿈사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70%에서 80% 분들은 지금 저희한테 만족을 하고 계세요.
근거가 있는 거죠?
네, 그럼요. 네.
<laughs> 예.
후기도 저희가 후기도 가끔씩 올려요. 감사하다고 다른 분들도 많이 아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온꿈사 카페에도 다른 광고주분께서 투비 마케팅 그룹에서 만들어준 기적에 감사합니다라고 저희 카테고리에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네, 온꿈사 회원님이.
예, 모든 광고란 게 그래요. 저도 10년 동안 이 일을 해보니까 정말 쓸데없이 나가는 비용들도 있고, 예, 근데 그거는 누구를 탓할 게 아니라 제 잘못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제가 좀 더 알고 집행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렇다고 그분들이 잘못한 건 아닌데 겪는 과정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그랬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분들이 상처를 많이 안 받고 다시 잘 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투비 마케팅의 가장 강점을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네. 네네.
네.
제가 생각하는 바이럴은 이거를 입소문으로 퍼지지만 제가 억지로라도 입소문을 내서 내 제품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신뢰를 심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